입니다. 안녕하세요. 뭘 사볼까? 헉, 투명 치즈 젤리 몬스터? 이게 뭐지? 이건 치즈 젤리 몬스터고. 한번 이거 사봐야겠다. 얼마예요? 1,000원입니다. 아, 그래요? 들고 갈게요. 안녕하세요. 액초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문구점에서 이 투명 치즈 젤리 몬스터를 발견해서 한번 사봤는데요. 후기를 남겨볼게요. 근데 통은 마카롱처럼 돼 있고 그냥 치즈 젤리 몬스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앞에 투명이 붙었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뺐는데요. 제가 저번에 샀던 그냥 치즈 젤리 몬스터 통을 들고 와봤어요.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은데 얘가 조금 더 큰 느낌입니다. 내용물을 봐야겠죠? 뜯어볼게요. 제가 저번에 이거 뜯다가 엄청나게 다쳤었어요. 오호, 엄청 투명투명한데? 보세요. 그냥 치즈 젤리 몬스터랑 똑같은 느낌이에요. 통 안에서 만져보니까. 꺼내볼게요. 와, 제가 사실 투명 치젤몬은 처음 만져보거든요. 근데 느낌 진짜 좋아요, 역시. 아, 너무 좋다. 손에 묻는 느낌인데 만질 때는. 하지만 보면 손에 하나도 안 묻고 물기도 안 묻어요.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오, 대박! 냄새가 바나나 킥 냄새예요. 맡아보세요. 맞죠? 하하. 몰드는 과연? 네, 몰드 잘 되네요. 사실 치젤몬은 이렇게 바풍을 하는 묘미가 있죠. 진짜 좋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근데 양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. 원래 치젤몬보다는. 이렇게 치젤몬, 투명 치젤몬 후기를 남겨봤는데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에필로그. 네, 거대 바풍을 해보겠습니다. 와, 대박 커요.